백제의 건국 신화에 따르면 비류는 인천 미추홀에 정착하고 온조는 위례성의 도읍을 정했습니다. 이 두 지역을 연결하며 흐르는 강은 무엇일까요? 한강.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인 온돌에서 아궁이에서 발생한 열기가 지나가는 통로를 덮는 넓고 평평한 돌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구들장. 백년전쟁에서 잔다르크는 프랑스를 위해 싸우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전쟁에서 프랑스와 왕위 계승 문제로 대립하며 전쟁을 치른 나라는 어디일까요? 영국. 탄산음료 특유의 톡 쏘는 맛과 청량감을 만들어내는 성분으로 물에 녹아 약한 산성을 띠며 음료의 신선한 느낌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는 기체는 무엇일까요? 이산화탄소. 조선 후기 금석학과 서예에 능통했던 인물로 천팔백십육 년 북한산 비봉에서 신라 진흥왕 순수비를 발견, 확인하여 역사적 가치를 세상에 알린 학자는 누구일까요? 김정희. 기쁨이나 승리를 나누기 위해 잔을 부딪히는 풍습으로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 시작되었으며 잔 속에 독이 없음을 확인하기 위한 행위에서 유래된 명예와 행운의 제스처는 무엇일까요? 축배. 이탈리아 탐험가 마르코 폴로가 십삼 세기 후반 동방 여행 중 쿠빌라이 칸의 신임을 받아 관직에 올랐던 제국으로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원나라. 구글이 개발하고 삼성, 엘지 등 다양한 제조사의 스마트폰과 태블릿에 사용되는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모바일 운영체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안드로이드. 조선의 이십일 대 왕 영조는 붕당 간의 심화된 갈등을 해결하고자 모든 당파를 고르게 등용하며 공정한 정치를 실현하려 노력했습니다. 이 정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탕평채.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며 철분 흡수를 돕고 면역 기능 강화에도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수용성 비타민은 무엇일까요? 비타민C. 신라 제십칠 대 내물왕부터 이십이 대 지증왕까지 사용된 왕의 칭호로 대군장을 뜻하며 왕권 강화를 상징했던 칭호는 무엇일까요? 존칭어인 마님이 여기서 유래되었다고도 합니다. 마립간. 머리카락을 모두 깎는 행위로 불교에서는 세속적 번뇌를 끊고 수행자의 길에 들어섰음을 상징하며 현대에는 항의나 저항의 표현으로도 사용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삭발. 한반도와 동아시아에서 발견되는 고인돌은 지배층의 권위를 상징하는 거대한 무덤입니다. 주로 만들어진 시대는 언제일까요? 청동기. 삼일운동의 민족 대표 삼십삼 인으로 참여하고 불교계를 대표했던 승려 출신 독립운동가이자 저항 시인으로 호가 만해인 인물은 누구일까요? 한용운. 해킹으로 인한 데이터 유출과 네트워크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외부 접근을 차단하고 내부 정보를 보호하는 데 사용하는 보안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방화벽. 청나라의 시조로 천오백팔십삼 년 부족장이 되어 만주 일대를 통일하고 천육백십육 년 국호를 후금으로 정하며 칸의 지위에 오른 인물은 누구일까요? 누르하치. 소고기의 앞다리와 갈비 사이에 위치한 부위로 마블링이 적당히 분포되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특징이며 구이나 스테이크로 인기가 많은 부위는 무엇일까요? 낙엽살이라고도 불립니다. 부채살. 다른 나라나 강한 세력을 맹목적으로 추종하거나 자국의 주체성을 상실한 채 복종하는 태도를 뜻하며 역사적으로도 자주 논란이 된 이 개념은 무엇일까요?
사대주의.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영국 최초의 여성 총리로 재임하며 강력한 경제 개혁과 보수주의 정책을 추진하여 철의 여인으로 불린 정치인은 누구일까요? 마거릿 대처. 스포츠 경기와 일상에서 기쁨, 격려, 축하를 표현하기 위해 두 사람이 손바닥을 높이 들어 마주치는 행위로 전 세계적으로 친근한 동지애와 축하의 제스처는 무엇일까요? 하이파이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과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